장관님 안녕하세요.
네.
네. 민주당에서는 계속 장관님 뭐 탄핵이라든지 이런 게 뭐 새 지도부에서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나요?
음. 네. 민주당에서 탄핵한다고 하시니 저는 법무장관으로서 할 일을 하면서 헌법 절차에 당당하게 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뭐 깡패 수사라든지 어떤 이런 민생범죄 수사 관련해가지고 계속 말씀을 많이 강조하고 계시는데 이 부분 유독 강조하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네. 어, 깡패가 부패 정치인 뒷배로 주가 조작하고 기업인 행세하면서 서민 괴롭히는 것을 막는 것이 국가의 임무라고 생각합니다. 그걸 왜 그렇게 막으려고 하는지 저는 오히려 되려 묻고 싶습니다.
음. 그리고 민주당 이제 새 지도부가 이제 오늘부터 출범을 하는데 이제 뭐 최근 뭐 시행령 문제라든지 이런 거에서 이제 계속 좀 저지를 하려고 하는 모양새인데 이 부분에서는 좀 어떻게 대응을 하실지.
네. 음, 저는 어, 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법무부가 할 일을 한 것이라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